오리야, 뭐하고 있니? 아, 안 춥니? 뭘 보고 있는 거니? 아니면 자고 있는 거니? 아, 혼자 외롭게 뭐하고 있는 거야? 아, 오리야. 왜 비를 맞고 있니? 오, 자고 있는 게 아니구나. 그래, 비 맞지 말고 움직여. 어디 가는 거야? 야, 한 마리의 하나의 그 한 척의 배 같다, 야. 야, 어이구, 잠수도 해. 야, 오, 나는구나. 아, 뒤에 누가 따라오네. 쟤 기다린 거구나. 오, 날 수도 있구나.